안녕하세요. 해루하자. 오늘은 풍화로 나왔습니다. 풍화로. 엄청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오늘 이제 연휴가 끝나고 평일인데 사람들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지금 이제 물거를 건너러 가고 있습니다. 뭐가 남아줄까요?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풍화 등대길 건너가실 때는 알람은 항상 10분 전으로 맞춰놓고 움직이기 바랍니다. 그래도 나름 위험하다고 소문난 곳이기 때문에 간조시간 체크는 필수예요. 이곳이 사고도 많이 나는 곳이라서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해루질 하시길 바랍니다. 이샤, 이제 등대길 넘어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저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촉수예요, 촉수. 야, 하나 나왔습니다. 작지만 편하게. 여기도 하나 나왔다. 자, 볼게요. 아, 샤. 두 번째. 이게 작아, 근데. 또 하나 들어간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여기는 좀 파기가 나은데? 자, 또 나왔습니다. 세 번째. 사이즈는 조금 아쉽지만.
와, 개구멍 열려있다. 아, 또 파자. 자, 하나 나왔네요, 또. 아, 사이즈들이 조금 아쉽네. 네 개째. 사이즈가 조금 아쉬워요. 와, 파졌다. 오, 크다. 되게 깊게 들어가 있는데? 아, 이런. 돌기계로 파고 있는 거라. 이게 봐. 아. 이거는 사이즈가 조금 기대가 되는데 구멍이 크게 뚫려서. 살 두 개. 우와, 뭐야. 이씨, 뭐야. 저거 아닌데. 일단 뽑고. 이 간혹가다 구멍을 파도 죽어있는 게 있더라고요. 아, 또 하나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다 그만하네요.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해요. 여기도 있다. 야, 치우려고 했는데 이게 뚫렸어요. 자, 개조개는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잡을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잡아서 대리만족을 해야겠습니다. 자, 여기 또 나왔습니다. 그렇죠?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해요. 사이즈가 2% 아쉬운 사이즈. 아, 찾았다. 오, 두 개. 자, 여기 하나 꽂아놓고요. 아, 근데 이게 하기 쉬울까? 이게 하나 보이시죠? 여기. 이게 안 들어가서 나올 것 같은데. 오, 다행이다, 이거. 이게 나오면 나올 확률이 있어요.
아, 나왔다. 하나 나왔습니다. 자, 요 옆에 있는 것도 좀 캐볼게요. 생각보다 깊게 안 들어가 있어서 그나마. 아, 더 파지도 않는데. 요놈인 것 같은데? 요놈이네. 아, 있긴 있는데. 아, 야, 나왔다. 이야, 빡세다, 빡세. 후. 자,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오케이. 작을 것 같은데? 아, 야, 이건 뭐야? 이거 개조개인가? 뭐 이렇게 조그매? 이거 아니겠다. 아, 설마 얘인가 봐요, 얘인가. 더 달아가라. 야, 진짜 무슨 바지락만한 개조개가 있냐. 아, 여기도 하나 보이긴 하는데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니네. 어이, 그렇지. 아, 아니요. 너무 작죠. 아, 다시 놓아줄게요. 아, 야, 저기 보시면은 사람들 엄청 많죠. 엄청 많아요. 와, 다 지금 개조개를 획득하기 위해서 열심히 두드리고 있는 겁니다. 뚫렸습니다. 폭 하고. 자, 뚫렸어요. 열심히 파요. 자, 그렇지. 자, 여긴 다 크진 않아요. 딱 요만하네. 근데 깊게 들어가 있지도 않는다는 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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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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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좀 살짝, 어이구, 여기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들어가다가 나와. 너 깊게 안 들어간 거 알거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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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아, 재밌네요. 어? 크지 않아도 잘 나오니까 재밌어요. 손맛도 있게 봅시다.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한데, 우와, 큰 거 뚫렸다. 우와, 뚫렸다. 자, 카메라 포커스가 맞나? 모르겠다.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샤. 잘 뚫린다? 딱 내 스타일인데? 적당히 힘들게 파는 거. 어? 어디 갔어? 야, 또 나왔습니다. 자, 후. 아, 알람 울리네요. 타이머. 자, 10분 정도 남았어요, 가지고. 와, 여기 있다. 아, 왜 안 나와? 그렇지. 얘를 걸러내야 나올 거야. 어, 아니네? 아닌데? 야, 하나 나왔습니다. 이유, 짜길 뻔했다. 아하. 아, 또 있어요. 히히히히. 야, 여기 사이즈는 뭐 이러니까 그냥 색깔만 정하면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큰 사이즈들이 없다. 와, 여기 하나 또 들어갔다. 이건 좀 기대가 되는데요. 자, 보이시죠? 아, 어딨어?
와, 역시 구멍이 커요. 아, 진짜 개조개다운 개조개 하나 나왔네요. 와, 힘들어, 씨. 와, 석화. 엄청 따셨네. 나도 굴을 좀 캐갈까? 와, 니아까에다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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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트랙터에 뭐, 어우. 저거 잡아 나르는 것도 일이겠어요, 진짜. 와, 우리는 봐도 못하겠는데. 저분들은 큰 건물로 막 저렇게 따시네요. 아, 여기는 굴 얼마나 길까. 우와. 무슨 홍합 사이즈도 아니고 굴이, 우마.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아이고. 자, 오늘의 조과. 아, 이놈이 제일 크네요, 제일 커. 아, 일단 다 세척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커. 아, 이건 아까 전에 깨져가지고 얘네들도 죽나봐요, 깨지면. 네. 두 개. 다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해요, 이렇게. 다섯 개. 아홉 개. 으쌰. 이렇게. 열 몇 개를 캤는데, 아, 자, 그 와중에 왕건이 소라 하나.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해루질을 마쳤는데요. <clears throat> 평일인데도 엄청난 인파들이 이곳에 왔습니다. 네, 안전하게 해루질 마치고 이만 돌아갑니다.